자, 안녕하십니까, 쌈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Hidden Folks라는 게임인데 어, 숨은 그림 찾기인 것 같아요. 많이 해보는데 이게 스팀 게임으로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원숭이 탐험가 갈란드는 이 파충류의 혀를 보고 매우 감탄하고 있습니다. 큰 뱀이 덤불 속에 또아리를 하고 있습니다. 원숭이 키키는 푹신하고 편안한 곳을 좋아합니다. 흰 바나나를 챙겨가세요. 아, 이런 걸 찾아야 되나봐. 자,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은 어? 얘 여기 있다. 그치? 탐험가 갈란드 찾았고, 큰 뱀! 어디 보자. 큰 뱀, 큰 뱀, 큰 뱀. 이 힌트인가? 덤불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다. 어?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물건을 치울 수가 있네. 약간 이제 게임이다 보니까 요런 히든이 있구나. 이건 뭐야? 뚜시 뚜시. 푹신한 곳이라. 요런데 숨어있지 않을까? 어, 여기 있다. 아, 아니네. 어, 맞나? 어, 맞다. 원숭이 키키. 바나나. 바나나. 어, 여기 있다. 좋아요. 간단하게 레벨 클리어. <clears throat> 뭐야? 야, 아까는 그거는 겁나 쉬운 거였잖아. 말도 안 되게 어려워졌는데? 어, 이거 찾았다. 멋쟁이 제시. 너 멋쟁이 제시. 좋아요. 어, 너무 어려워. 이런 상호작용 누르는 게 재밌네. 어, 조난당한 사람 여기 있었어. 기타 치는 여인. 남성들과 파충류의 가슴을 훈훈하게 해줄 음악을 한대. 어, <laughs> 아, 여기 있다. 기타 치는 여인. 좋아. 오노는 태극권 수업을 좀 더 집중해서 듣지 못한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오노. 뭐야? 무당? 난 장막을 들추고 동굴을 엿봤지만 거기에는 오직 무당뿐이었어. 어딨을까? 오노, 오노 어딨어? 다 눌러봐. 막 누르기 전법. 또잉? 어? 원숭이 왕 키키. 뭐야? 왕좌에 앉아있는 모습이 다른 원숭이들을 지쳐, 질투한다. 그렇군. 아, 오노 어딨어? 안 보여. 어? 아, 더 움직인다. 맵이 엄청 넓잖아.
오잉? 이렇게 생긴 애 없는데? 웃기끼. 어, 뭐야? 이상한 애를 찾았잖아. 뭐야 얘? 새덕후. 덕후였어. 뭐야, 판다도 있어? 판다, 판다, 판다. 판다가 있다고? 어, 뭐야? 이걸 갉아낼 수가 있잖아. 어, 곰돌이 찾았다. 우와. 다 갉아내. 근데 이래도 못 찾겠어, 이 두 놈. 아, 여기 있다! 오노 찾았고. 웃기끼 익. 어허, 웃기끼 이거 어딨지? 일단 다른 거부터 보자. 우아한 새가 가늘고 우아한 알 낳고, 닭이 있고, 파충류가 있네. 어? 알이다. 뚜시. 아, 눈 빠질 것 같아. 월. 닭이 어딨지? 닭이 있대. 말이 돼? 어, 뭐야 이거? 원숭이 찾았어. <laughs> 이런 거 있었어? 나 이거 왜 지금 처음 봤지? 이제 진짜 두 개 남았어. 원숭이랑 파충류. 원숭이래, 닭이랑 파충류. 우와. 나비 한 마리 못 잡는 애를 비웃는다. 얘잖아 지금. 얘를 비웃어. 요건가? 요 근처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얘가 나비 잡고 있다. 얘를 비웃으려면 어디 있어야 될까? 아, 여기 있다! 아, 얘를 비웃고 있었구나. 오케이. 닭은 한입거리로 생일 마감할 운명에 놓여있다. 음식 같은 거를 하고 있는 애를 봐야 될 것 같거든? 어디 보자.
오! 뱀 안에 있었어! 아! <laughs> 아, 어렵다, 어려워. 와우, 벌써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죠? 맵이 겁나 넓어. 이 X는 화면에 뭐가 나오네? 몬스터 뭐. 일단은 이런 거를 다 캐보자. 양봉꾼 베리 벌떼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꿀 좀 훔치지 마세요. 벌이라. 뭐야? 거미. 그 눌렀는데 나 당첨이었어. 벌이 어딨지? 어잉? 난 벌을 찾고 있는데 계속 딴 게 걸려. 어잉? 멋쟁이 제시? 아, 일단 넘어가. 딴 애부터 하자. 마이는 나비를 잡을 때마다 놓아줍니다. 그래서 주변에 아직도 나비가 많아요. 얘네 바로 옆에 있었어. 나무꾼 플렉은 그의 대망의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나무꾼이니까 나무 앞에 있지 않을까 싶네. 엄청 큰 나무에 있지 않을까? 좀 다류란 얘인가? 제일 큰 나무 얘인 거 같은데? 여기 있다. 좋아요. 다음, 페이튼은 인터넷 중독에 빠져나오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캠핑장 와이파이 존 앞에서 텐트를 치고 말았습니다. 와이파이 존을 어떻게 알아? 이거 아닐까? 이게 인터넷이 있잖아. 아, 멀미할 것 같아. 너무 집중하니까 멀미할 것 같아. 어, 아, 여기도 있네? 이거 와이파이잖아. 와이파이 옆에라는 게 뭔 말이지? 이런 데는 아닐 거란 말이야. 어? 이 벌 양봉장 아니야 이거? 그럼 얘는 여기 근처에 있겠네? 양봉꾼 베리. 여기가 양봉장이네. 벌들한테 쫓기고 있는 사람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양봉꾼 베리 찾았다. 좋아요. 페이튼 찾자. 어, 캠핑장 근, 근처에 와이파이가 있다. 어, 뭐야 얘. 이반! 어디서 나타난 거야?
어, 여기 있다! 페이튼 찾았고. 바나나는 과일 바구니 안에 있습니다. 미친, 저걸 어떻게 찾아? 캠프 일단 다 뒤져. 노래를 끄면 애들이 춤춰. 키면 춤이나 춰라 너네. 어허, 어디 있을까? 좀 큰 거부터 찾자. 거북이 라파엘로가 햇빛 앞에 몸을 말린다. 이게 어딜 봐서 거북이냐? 멧돼지? 멧돼지가 있어? 멧돼지한테 잡아먹힐 운명이라는데? 와, 바나나 이런 거 진짜 말이 안 된다. 너무 작아. 멧돼지면 사람이 좀 없는 데 있지 않을까? 아니야, 이, 이런 거, 이런 건 그런 것까지 신경 쓰진 않았을 것 같아. 사람이 많아도 있을 수 있어. 어, 멧돼지! 얘네잖아. 홍로버섯. 어, 찾았다! 나이스. 두 개 남았어. 라파엘로랑 바구니인데, 바구니는 일단 바구니가 아니고 바나나에, 바나나는 일단 바구니에 있다 그랬고, 과일 바구니라. 아, 눈깔 빠질 것 같아요, 이 게임. 미미. 어, 바나나 뭐야? 여기 있었어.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찾아, 미친. 마지막 이제 거북이 라파엘로. 거북이니까 좀 물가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 햇빛에 몸을 말리고 있다. 아, 이게 근데 거북이가 거북이같이 생기지가 않았어. 이게 어떻게 거북이야? 안 보여. 어, 여기 있다! 찾았어. 나이스. 전부 찾았습니다. 자, 뭔가 횡한데 이번엔? 오히려 쉽지 이러면. 자, 파비앙은 축제로 돌아오고 싶어 합니다. 근데 표지판이 도와주질 않네요. 근데 겁나 크네. 미친. 말이 돼? 야, 진짜 말이 <laughs> 이게 뭐야. 와, 뭐야 이게. Help. 일단 축제를 찾아봐야 되나?
어, 미스터 벌레. 몰랐어요. 난 네가 벌레라는 것을. 팝이, 이게 지금 축제 같거든? 근데 이, 어, 뭐야 얘. 알라딘 뭐야. 신기해서 눌러봤는데 진짜 눌러줘. 여기에서 그렇게 멀지 않을 것 같아. 파비앙은. 파비앙 이 자식 어딨어? 와, 이건 나 진짜 눈, 눈깔이 너무 아픈디? 파비앙. 에스오에스. 표지판이 도와주질 않는데. 아까 표지판이 있었거든? 어디였지? 이건 뭐야? 표지판! 여기 있다! 나이스. 표지판이 계속 왔다갔다 하게 생, 하는구나. 카라는, 카라의 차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체 서라운드 스피커, 컵홀더, 그리고 털 달린 의자까지 모두요. 차? 뭔가 수상해 보이는 거 다 눌러. 어, 식물. 개꿀. 지금까지 배웠던 기믹들을 다 써야 되네. 분노의 맥스. 분노의 맥스가 뭐야? 포식자 분노의 맥스에게 뿔 하나로 부족하대. 아, 이거 매드맥스구나. 누르면 이상한 벌레가 잔뜩 나와. 어, 여기 있다. 아, 차가 <laughs> 낙타 얘기하는 거였어. <laughs> 어이가 없네. 에릭은 구조 신호를 만들고 누군가 하늘 위를 봐주길 기다립니다. 구조 신호 이거잖아. 에스오에스. 하늘 위를 봐주길 바란다. 넘어가. 솜브레로 선인장은 사막 외곽 어딘가에 자라고 있습니다. 외곽? 외곽. 여기 있다. 좋아요. 세 마리의 독수리가 먹어치우지 않은 건 여자의 안경뿐이었습니다. 안경. 야, 안경은 난이도가 높을 것 같으니까 음. 넘어가자. 마티는 음악이 시작되기를 기다리고 있어도 춤은 마음, 어, 춤? 약간 파티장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춤을 안 추고 있는 애가 있나? 없어! 어디야? 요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사람 다 눌러봐. 아, 모르겠다. 여기가 전설의 그 오아시스인가 보군. 어, 뭔 말이야. 그러니까 오아시스가 있긴 있었거든? 여기 있다.
동굴이 어딨지? 이 독수리랑 이거는 다른 거야? 얘가 이거 같은데. 우와! 어, 뭐야. 외로운 독수리 찾았다. <laughs> 링. 아, 모르겠어. 물병은 모래 언덕에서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모래 언덕? 모래 언덕? 어, 여긴가봐. 물병. 물병, 물병, 물병. 어, 찾았다. 좋아요. 사막에 이렇게 조난당한 사람이 많아. 다음 거 봅시다. 희귀종인 흰등 전갈은 새끼 전갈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사막의 왕은 절대로 지하로 숨지 않는 법. 아, 전갈이라. 아, 이게 전갈인가 보다. 여기 중에 흰등 전갈이라는 게 있는 거야. 지하로 숨지 않는 법이라고 했으니까 지하로 들어가지 않나 봐, 얘는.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아, 나무에 있었구나. 얘는 들어, 지하로 안 들어가니까 나무에 사네. 선인장 숲의 파충류는 위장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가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모를 때가 있다고 합니다. 아, 씨, 선인장 숲? 여긴가 봐. 야, 눈 크게 뜨고 찾아. 어딨어? 위장이 잘 되긴 했네. 조용해. 나도 지금 도움이 필요하니까. 아, 위장 너무 잘 된 거 아니니? 어디 숨겨놓은 건 아니겠지? 이렇게 된 이상 확대하고 막 누르기 전법. 선인장 숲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몰라. 포기. 딴 거부터 차근히 해보자. 에릭. 야, 에릭은 사람인데도 못 찾았어? 아, 이걸 이렇게 치울 수가 있구나. 나 이걸 왜 이지? 이 지금 알았대. 주문이 필요하다.
안경을 한번 찾아보자. 안경은 지금까지 찾아보려고 시도는 안 했거든. 어? 아, 여기 있다. 안경. 좋아요. 이제 이 마틴이랑 오아시스랑 파충류. 어, 마틴 찾았어. 막 누르다 보니까 나왔어. 오아시스. 여기도 오아시스가 있긴 있는데. 찾았다! 아, 요거였어. 좋아요. 이제 마지막 요 <laughs> 선인장박 선인장수. 와, 나 이거 진짜 못 찾겠어. 어떻게 해? 와, 이거 어떻게 알아? 파충류 이 개 같은 거. 아, 제발 어딨어. 찾고 싶어. 아, 진짜 못 찾겠다. 어, 찾았다! 좋아요. 오늘 이렇게 해서 HIDDEN FOLKS 한번 해봤고요. 숲속이랑 내륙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 아직 도시, 설경, 순회공연, 해변, 공장까지 굉장히 어, 많은 스테이지가 있고 스팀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집중력이 좋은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을 한번 구입해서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